안녕하세요, 오쌤입니다. 오쌤의 니가스터디 피그마 강좌 그 9번째 시간 스타일 등록과 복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목차예요. 첫 번째, color style 지정. 두 번째, text style 지정. 세 번째, effect style 지정. 네 번째, 스타일 복사. 어때요? 간단하죠? 하지만 공부는 누가? 네가! 동영상을 본 후에도 꼭 복습을 해주세요. 수업 첫 번째, color style을 등록해 보도록 할게요. 피그마에서 등록할 수 있는 스타일은 크게 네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color style, 두 번째, text style, 세 번째, effect style, 네 번째, 레이아웃 grid. 저희가 레이아웃 grid 관련은 초반에서 수업을 했었는데 그게 또 등록도 가능해서 모든 프레임에다 다 적용이 가능해요. 네, 요거까지 보여드리진 않을 거고 요번 강좌에서는 color style부터 effect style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 color style은 어떻게 지정하는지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Color style을 지정하는 것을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모든 프로젝트는요, 웹이든 앱이든 다 이제 색상이 지정이 되어 있어요. Main color, sub color라고 해서 주조색, 보조색 이런 식으로 해서 색상들이 지정이 되어 있죠. 그 색들은 어떻게 되냐면 굉장히 많이 가져다가 씁니다. 디자인을 할 때든 코딩을 할 때든 그 색상들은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미리 등록해서 쓰는 게 좋겠죠. 매번 그 색이 무슨 코드인지를 찾아서 쓰는 것보다는 등록을 해서 쓰는 게 더 좋습니다. 특히 가장 많이 쓰는 색상의 형태가 hex 코드잖아요. 그 코드를 다 외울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등록해서 쓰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보시는 사이트는요, 컬러 어도비라고 하는 사이트예요. 색상을 쉽게 찾을 수 있게 도와주는 사이트고요. 주소는 제가 하단에 첨부해 드릴 테니까 참고해서 보시고 제가 탐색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예시로 우리가 와인바 홈페이지를 만든다고 볼게요. 그럼 와인이라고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우리 와인바와 가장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색상들이 조합되어 있는 것들을 찾으시면 되는데, 이렇게 색상으로만 나오는 것도 있고 컬러를 사진에 좀 부합시켜서 나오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진으로 볼게요. 우리는 좀 약간 고혹한 이런 느낌, 고품격의 이런 스타일의 느낌을 줄 거다라고 이렇게 하신다면 이걸 클릭을 해보시면 이렇게 나오세요. 보이시죠? 그럼 hex code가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거를 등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사각형을 드래그를 하셔서 저는 main color를 이 와인색으로 가운데 있는 걸로 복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fill에다가 갖다 붙여주시면 되는데 이때 저 샵은 지워주셔서 이렇게 엔터를 치시게 되면 이 hex code가 들어간다는 거죠. 근데 이 숫자 730220이라고 써있는 이 숫자를 계속 외울 수가 있냐? 그렇지 않겠죠. 그래서 등록이라는 걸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 스타일 지정을 하는 아이콘이 있어요. 4개의 점으로 되어 있는 요거를 클릭을 하셔가지고 이때 등록되어 있는 건 없기 때문에 플러스를 누르셔가지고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린 이거를 main color로 할 거예요. 그래서 create style로 새롭게 추가를 해주시면 main color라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이 사각형을 삭제해 볼게요. 그래도 여기 main color라고 이렇게 남아있는 거 보이시죠? color style이 이제 등록이 됩니다. 자, 그래도 다시 사각형을 해서 이제 sub color를 만들어 볼 건데요. Sub color는 지금 이 빨간색과 이 분홍색을 두 개를 sub color로 쓰겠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역시 복사를 누르셔서 이 fill에다가 붙여 넣으시고 샵은 역시 지울게요. 그러고 나서 역시 요 점점점 4개 있는 여기에서 플러스를 누르셔가지고 얘는 sub color로 할 거예요. Sub color인데 첫 번째 거다라고 해서 이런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등록이 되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핑크색 복사해서 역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이 브레이크를 눌러서 스타일은 깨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엔터를 쳐주시면 이렇게 분홍색이 들어가고 또 새롭게 스타일을 등록을 하시게 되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되세요. 그래서 sub color 02 이런 식으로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잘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럼 저희가 새로운 object에 쓸 때마다 저 색상들을 이제 등록을 할 거예요. 그래서 별을 그리고 나면 보이시죠? 이렇게 색상들이 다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들어가는데 여기다 눌러보시면 여긴 document color예요. 이렇게 프레임들에 있는 색상을 가져다가 쓰는 거죠. 이때 local color라고 해가지고 눌러보시면 여기 있는 색상들을 찾아서 이렇게 쓰실 수 있습니다. 이건 document, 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작업 환경에 있는 모든 색을 다 쓰는 거죠. 색상을 너무 많이 썼다면 저기가 너무 많아서 찾기가 어렵겠죠. 그래서 요걸 눌러서 local color, 등록되어 있는 스타일로만 지정을 해서 사용이 가능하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걸 또 그룹화해서 지울 수 있거든요. 그룹화해서 이제 처리를 할 수 있는데 마우스 오른쪽 누르셔서 Add New Folder라고 누르시면 새로운 그룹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보이시죠? 얘네들은 이제 공통으로 쓰는 common color다라고 해서 common이라고 이렇게 넣도록 할게요. 그리고 나서 얘네들도 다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순서대로 맞추시면 좋겠죠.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내가 text color를 사용을 할 거다. 회색 텍스트를 gray color로 사용을 할 거다라고 해서 gray color들을 조금 사용을 해보도록 할 거거든요. 그래서 gray color 중에 내가 색상을 기본적으로 기본 폰트 색상을 6을 6개로 할 거다. 그러고 나서 등록을 이제 또 해주시는 거죠. 플러스 누르셔가지고 body text라고 이렇게 써주시고요. 보통적인 본문 텍스트를 의미를 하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등록은 됐을 테니까 다시 깨주시고, 그러고 나서 이제 3333 6개를 쓰도록 할게요. 자, 그럼 회색이 좀 더 진해지는 거 보이시죠? 얘는 타이틀 컬러로 처리를 할 거예요. Title text라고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도록 하고요. 또 역시 마찬가지로 깰게요. 그러고 나셔가지고 조금 밝은 배경색 회색을 쓰겠다. 이런 식으로 쓰고 나서 EDED라고 한 다음에 플러스 눌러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BG 컬러라고 쓸게요. BG gray라고 뭐 이런 식으로 주셔가지고 색상을 처리를 한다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까지 다 됐다고 보시면요. 이쪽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색상들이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얘를 또 그룹으로 묶어주는 거죠. New folder로 해가지고 gray 계열을 어떤 식으로 쓰겠다라고 해서 gray로 다 이렇게 묶어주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런 색상들을 정리를 해가지고 그룹화까지 해서 이렇게도 사용이 가능하고요. 또다시 적용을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별을 다시 그려서 그러면 이제 색상을 눌러보시면 document color 있고 local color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해가지고 좀 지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습에서도 보셨다시피 색상 등록은 fill 옆에 요 4개의 점으로 되어 있는 요 아이콘 있으시죠? 요 아이콘을 누른 다음에 플러스를 눌러서 스타일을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Gradient도 역시 색상으로 등록이 가능한데 실습으로 보도록 할게요. 네, 그럼 gradient를 색상으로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radient를 요 fill에서 넣는 거죠. 그리고 radial로 넣어보도록 할게요. Radial로 이렇게 놓고 끝에 거를 100%로 바꾸고요. 그러고 나서 첫 번째 거는 흰색, 왼쪽 건 흰색, 오른쪽 거는 오렌지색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색깔이 이런 식으로 퍼지는 거 확인되시죠? 자, 이때 요 점 4개 있는 스타일 등록을 누르셔서 플러스를 누르셔서요. 원형 gradient라고 제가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쓴 거 확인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Create Style을 눌러주시고 마무리를 해주시면요. 네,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그리고 빈 공간을 누르시면 이렇게 원형 gradient가 color style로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되시죠? 수업 두 번째, text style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등록은요, 디자인 패널의 텍스트 파트에 보면 역시 4개의 점이 있어요. 그걸 눌러서 플러스 아이콘을 누르면 등록이 가능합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text style을 등록을 해볼 건데요. 웹페이지로 예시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옆에 카페24라는 사이트를 열어놨어요. 자, 그럼 좀 내려보시면 이런 타이틀이 있습니다. 그럼 이 타이틀, 이미지 이런 걸 디자인했다가 다시 이 쇼핑몰이라는 것 좀 똑같은 스타일이죠. 근데 내가 글꼴을 뭘로 했더라? 폰트 사이즈는 뭘로 했지? 굵기는 뭘로 했지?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위로 올라가서 다시 확인을 한 다음에 내려와서 다시 글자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시간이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스타일을 등록을 해서 쓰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내려보시면 그 다음 제목들도 있고 본문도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tab bar, tab 버튼의 요 글자들도 다 글자 스타일이 비슷하고요. 그러니까 미리 등록해서 사용하면 매번 확인하러 다니지 않아도 되니까 디자인할 때 시간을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도 텍스트를 한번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로 텍스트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 H2 title style이라고 쓸 거거든요. 자, 제가 지금 H2라고 썼어요. 왜 그러냐면 보통 홈페이지에서 로고는 H1 태그에 담고요. 그 다음 제목을 H2, 그 다음 제목을 H3, 그 다음 제목을 H4에서 H6까지 태그를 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태그를 순서대로 쓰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디자인할 때 이렇게 써주면 publisher한테 넘길 때 조금 작업하기가 편하겠죠. 그러니까 디자이너가 개발자한테 넘길 때도 작업이 편리해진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H2 title style로 제가 그냥 글자를 써봤고요. 이제 글꼴을 해보자면 bold라고 할 거예요. 굵잖아요. 그 다음에 글자 크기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제가 30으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자, 그럼 요걸 등록을 할 거예요. 그러면 텍스트에서 점점점 버튼을 누르셔서 플러스 버튼을 또 누르시면 이름을 정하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저거를 H2 텍스트로 이런 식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확인을 한 후에 Create Style 눌러서 등록을 해주세요. 그럼 어떻게 되시죠? 이런 식으로 등록이 돼서 빈 공간 눌러보면 확인이 되실 거거든요. 자, 그럼 우리 그 다음 제목 요거 H3을 만든다고 볼게요. 자, 얘를 복사를 그대로 합니다. 더블 클릭해서 H3으로 바꿀 건데 똑같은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바꾸려고 보니까 교체가 안 되네요. 요거는 깨줘야 돼요. 요 Detach Style이라는 걸로 통해서 깨주시면 되거든요.
그럼 다시 원래대로 이렇게 돌아오는 거 보이시죠? 자, 그 다음 건 semi-bold 24 이렇게 한다고 볼게요. 그럼 다시 등록하셔야 되겠죠? 눌러서 플러스. 네, 그래서 제가 H3 뭐 text, title text 이런 식으로 써볼게요. 자, H3 title text라고 쓰고 create style 누르시면, 자, 빈 공간 눌러서 확인해보면 등록이 됐는데 여기가 글자가 더 길죠? 바꿀 수 있거든요. Edit style이라고 해서 저 타이틀 파트를 이렇게 지워주신 다음에 X를 눌러보시면 변경이 이렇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은 다 타이틀이잖아요. 본문이랑 좀 다르죠? 그래서 얘네들을 그룹으로 묶고 싶어요. 그러면 마우스 오른쪽 Add New Folder라는 걸 눌러서 얘를 타이틀로 묶어줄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 이쪽에다 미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저희가 H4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H4라는 제목이 있다라는 가정하에 좀 보도록 하면 얘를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복제가 되는 거 보이시죠? 그러고 나셔가지고요. 등록을 할 때 잘 보세요. 요거는 다시 한번 Detach Style로 깨주시고 bold는 맞는데 이번엔 글자 크기를 20으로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H4로 등록할 거거든요. 자, 이때요. 등록하실 때 플러스 누르셔서 제가 아까 저걸 그룹을 타이틀이라고 했죠. 타이틀이라고 똑같이 쓴 다음에 슬래시 쓰고 H4 text 이렇게 써볼게요. 그럼 그룹으로 알아서 들어갈 거예요. 저 슬래시를 누르면 알아서 그룹화 된 대로 들어가게 될 겁니다. Create Style이라고 눌러주시고요. 이건 텍스트뿐만 아니라 컬러에도 적용되는 거고요. 자, 빈 공간 눌러볼게요. 그랬더니 알아서 일로 이렇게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이렇게 등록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한 가지만 더 해볼게요. 본문도 해야 되겠죠? 자, Alt 눌러서 복제를 하시고 네, 본문 스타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문 같은 경우도 이제 밑에 보이시는 이게 본문 스타일일 거잖아요. 역시 Detach Style을 눌러서 깨주시고 나셔가지고 regular입니다. 그리고 글자 크기는 14로 이렇게 조금 바꿔볼 거고, 네, 이런 식으로 등록이 된다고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보통 본문들은 여러 줄로 쓰니까 line height까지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한 22 정도로 line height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다 되셨으면 요걸 누르셔서 플러스, 자, body text라고 그냥 쓸게요. 네, 보이시죠? Body text라고 해서 Create Style이라고 누르시면 타이틀 밖에 나가 있는 게 확인하실 거예요. 아까 H4 만들 땐 타이틀에 자동으로 들어갔지만 얘는 밖에 이렇게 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상은 color style에서 지정이 되기 때문에 컬러 쪽에서 잡아주시면 될 것 같고 글꼴 스타일들만 여기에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수업 세 번째 effect style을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효과 등록을 하는 거는요, 디자인 패널의 effect라는 곳에서 역시 점점점 요 4개 아이콘을 눌러서 플러스를 눌러서 등록을 하면 됩니다. Effect의 종류예요. Inner shadow는 안쪽 그림자죠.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는, drop shadow는 바깥쪽으로 들어가는 그림자고요. Layer blur는 layer 자체가 번지는 거고요. Background blur는요, layer가 번지진 않는데 뒤에 보이는, 사진은 아니고 뒤에 보이는 layer, 그러니까 근간이 되는 부모 쪽 layer에서 번져 보인다, 뭐 이런 거거든요. 실습을 통해서 더 자세히 보고 스타일까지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ffect 스타일 등록은요, effect를 한 개씩 보면서 실제적으로 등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도형을 잡아서 effect라는 데 보시면 이렇게 플러스 버튼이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 effect가 추가가 됩니다. Drop shadow는 바깥쪽 그림자고요. 세부 설정은 앞에 아이콘을 누르시면 됩니다. X축은 X축 위치 조정, 자, 그 다음에 Y축 위치 조정, blur는 번짐이에요. 그래서 한 10 정도로 이런 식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더 진하게 보여야 여러분들 화면에 보이실 것 같아서 50%까지 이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요거를 이제 등록하겠다? 요 점점점 버튼이죠. 플러스 누르셔서 여기에다가 바깥쪽 그림자라고 쓰고 숫자는 10을 줬으니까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Create Style이라고 버튼을 눌러서 마무리 지도록 할게요. 자, 그럼 다른 object에 어떻게 적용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형을 누르시고 나서 effect를 누르시기 전에 플러스 누르지 마시고 스타일을 눌러보시면 바깥쪽 그림자 등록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걸 누르시면 등록된 스타일을 가져다가 쓸 수 있어요. 자, 그럼 마이너스 누르면 다시 사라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설정되어 있는 것이 바로 effect 스타일 등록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안쪽 그림자도 보도록 할게요. Effect를 플러스를 누르시면 drop shadow 말고 inner shadow라는 그림자도 있습니다. 안쪽 그림자죠. 숫자는 설정을 다 똑같이 할게요. 다 10으로 하고 50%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렇게 도형 안쪽으로 그림자가 들어가는 거 확인되시죠? 등록은 마찬가지로 점점점 버튼을 눌러서 플러스를 누르시면 안쪽 그림자 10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Create Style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자, 요번에는 layer blur라는 게 있어요. Layer 자체에 blur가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처리를 해봤습니다. 자, 플러스 눌러서 확인을 해보시면 layer blur라고 있어요. 그럼 사진 자체가 이렇게 blur 처리되는 거 보이시죠? 자, 근데 요거 빼고 제가 background blur랑 layer blur를 비교해서 보여드리기 위해서 위에다가 사각형 도형을 하나 고양이 얼굴 위에다가 그리고요. 그리고 나서 흰색으로 처리를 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얘한테 이제 effect를 줘서 이걸 layer blur를 처리하면 자기 자신이 이렇게 blur 처리가 돼요. 보이시죠? 자기 자신이 blur 처리되고 투명도도 좀 한 50%로 한다. 그렇다고 고양이가 번져 보이는 건 아니죠? 모자이크처럼 번져 보이는 효과는 아니잖아요. 자, 근데 이때 이번에는 background blur라는 거는요, 자기 자신이 blur 처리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흰색으로 다시 주고, 네, 똑같이 50%로 이렇게 주면 뒤에 고양이가 비추죠. 근데 이때 effect로 가서 background blur라는 걸 주면 어때요? 고양이가 번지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뒤에 부모격으로 되어 있는 object가 번져요. 특히 사진 위에 저런 식으로 많이 하거든요. 어플리케이션들 만들 때 이런 식으로 만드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피그마에서 이 기능을 그냥 추가해 놓은 거거든요. 예전에 저런 거를 작업을 포토샵에서 하려고 한다면 저 파트만 잡아서 사진을 blur 처리를 한 다음에 위에다가 도형을 얹히는 스타일이 됐어야 되는데 알아서 저런 식으로 해주는 background blur라는 게 생겼다는 거죠. 물론 얘네들도 스타일로 등록은 가능한데요. 그냥 이렇게 된다는 것 자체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은 고양이가 선명하게 보이고 이쪽은 고양이 같이 번지는 거죠. 자, 이렇게 처리되는 게 layer blur랑 background blur 차이였고요. Effect style을 등록해봤어요. 수업 네 번째, 스타일 복사, 서식 복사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object에 있는 스타일을 복사하는 기능이거든요. 보통 object를 잡아서 마우스 오른쪽 copy paste as 가셔가지고 copy property라고 있는 거 보이시죠? 요걸 누르신 다음에 다시 붙여넣기를 하실 때는 요 paste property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단축키로 외워주시는 게 더 좋겠죠? Control Alt C, Control Alt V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스타일로 등록해 놓은 거 외에도 그냥 그 도형의 스타일을 잡고 복붙하면 되거든요. 이건 제가 예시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복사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 스타일 복사를 하실 때 유의사항이 있어요. 지금 object가 이 도형도 있고 글자도 있는 거 보이시죠? 이거를 한 번에 잡아서 마우스 오른쪽 copy property라는 걸 누른 다음에 옆에 거에다가 또 전체를 잡아서 여기다가 paste property 누른다고 해서 들어가지는 않아요. 이렇게 모서리 둥글거나 막 약간 이런 것들까지는 들어가는데 전체적으로 막 들어가지는 않거든요. 뭔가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뭐 색상이라든지 stroke라든지 이런 거 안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전부 다 잘 잡아서 해주지는 않아요. 오류가 있을 수 있으니까요. Object는 object끼리 각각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control Z 누를게요. 자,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도형을 클릭해 볼게요. 그리고 단축키로 이번엔 해볼게요. Control Alt C 누르셔서 이 도형에다가 Control Alt V.
네, 그럼 요번에는 어떠세요? 색상까지도 저렇게 잘 들어가고 stroke도 잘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도형을 또 Control Alt C, Control Alt V 이렇게 누르시면 색상이라든지 이런 글꼴까지도 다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 object를 한 번에 잡아서 넣으면 들어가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는데 미묘하게 안 들어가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확한 건 아니기 때문에 각각의 요소를 각각 잡아가지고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수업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Next level, 이미지와 마스크. 공부는 누가? 네가. 오쌤의 니가스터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봬요.